시작!
어, 여기, 여기 나무들이 있어요.
안녕하세요, 찬호입니다 해야지.
안녕하세요, 참나. 오늘도 그걸 괴물 나오게 싸운 거 하는 거예요. <laughs>
칼이 왜 없어?
어, 칼이 이제, 칼은 이제 없어.
왜?
칼은 이제 날 수 없게 하니까 칼이 없어.
자, 찬호한테 묻게요. 잠깐 찬민이 나왔어요. 찬호님 어떻게 몬스터를 잡을 겁니까? 칼이 없으면?
어, 뭐야, 아, 야, 기다려라, 야, 야, 내가 이거 하자.
그게 킬러입니까?
아야, 아야, 아야. 야, 야, 나야.
그러니까 칼 있으라고요.
아, 저, 감옥?
갑옷도 있고.
어, 어, 감옥 어디 건데? 아야, 아야.
아니, 그냥 하지 마세요.
나 죽을, 나 죽었어. 아, 어, 죽었다.
아, 가짜 마이크부터 해야지.
나 가짜 마이크부터 하고 있어. 이제 누구야? 아야. 여기, 여기 가자. 뭐? 어쩔 거야, 여기, 여기 어려워 보이는데. 어쩔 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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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는 갈 수 있을까? 근데 갈 수 있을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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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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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나 죽었어. 나 죽을래. 여기도 가자. 여기도, 여기도 가자.
찬호님 어떻게 하면 안 죽냐면 날 수 있게 한 번만 해봐요. 날 수 있게 하고요. 날 수 있게 하고. 어떻게 하면은 죽어도 다시 살아남을 수 있냐면 이렇게
<laughs>
고 다이아 이렇게 해야 더 노란색보다 파란색이 더 강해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제일 강해져요.
아니야. 아니야.
찬호님 이렇게 해요. 이렇게 해봐요. 그러면 찬호님 이길 거예요. 해봐요. 시작!
고! 웃어, 어딨어? 저쪽, 저쪽 맞아! 저쪽 맞아! 저쪽, 저쪽 집에 보인다. 어, 여기! 아, 든든하. <laughs> 누가 반겼어?
몰라요. 저는 그리고 안겼어요.
야, 야, 그자!
아, 오케이.
이 세상에 이 세상.
오케이. 가모 있어요. 가모 있으니까 이거요. 이거를 바로바로 이거 버려야 해요. <laughs>
빨리 공격해요.
저기 안쪽이 보이죠? 공원 다이아몬드검 프라샷! 오케이. 즐겁습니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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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오케이. 오케이. 한 마리요. 오케이. 한 마리 줬어. 어, 맞어. 이거는 버려야 해요. 아, 진짜. 뭐야, 이건.
언제 끝나?
어, 음, 가루 챙겨. 어, 여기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보시야. 어. 그래요. 살려줘요. 어, 빨리 부시자.
우, 우비비
아, 빨리 부시자. 아, 뭐야, 뭐야. 아, 야, 야.
다 지켜줄 거야.
오케이. 어, 다행이다.
바다 위에 알고서 난 오바람 따라
다행이다. 어.
어때요? 제 말이 맞죠?
네. 어. 뭐야, 여기! 올라가지도 없어요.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맞죠?
사망 무슬려.
어. 아렇게. 여기 부시면 되죠? 부셔져. 어, 부셨다. 여기. 자. 자, 자, 됐다, 됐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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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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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올라가는 게 좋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뭐야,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이게 뭐야? 어, 여기, 여기, 여기. 아, 가. 자, 아이고, 아이고. 어. 비글비글 돌아. 아, 비글비글 돌거라. 뭐야. 에이, 에이. 날 수 있게 해서, 날 수 있게 해서, 이렇게 하려 되지. 이렇게 이걸로, 아, 어, 기자님, 나 근데 빨라졌어요. 그래요? 해야지.
아니야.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어, 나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여기까지 안녕 해야지.
오늘도 여기, 여기까지 안녕.